저희 교회가 개척한 지 이제 4년이 되었는데요. 함께 와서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또 전도하고 또 힘을 합해 주셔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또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을 나누고 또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풍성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비록 주방에서 직접 이렇게 영혼들을 대하지 못하고 그분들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뒤에 숨어 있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잔치를 주인된 마음으로 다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주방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뒤에서 말없이 묵묵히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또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되는지를 우리가 모두 알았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처음에 사실 쉽지 않았어요. 전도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 막연함이 있었는데 정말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기대하게끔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도 채워주지만 나의 삶도 채워주신다는 그런 마음가짐 가지고 이렇게 국내 전도를 임하게 됐고요.
이번 선교팀과의 동역을 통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 청년 학생들이 우리 선교팀과의 교제 시간을 통하여서 타지에서의 외로움들, 어려움들을 마음 열고 이야기하게 되었고 교회 안으로 깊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꿈인 선교를 가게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저희가 볼 수 있었고 그 아름다운 아이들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질 거라는 소망을 보았습니다. 또 영적 전투가 치열한 속에서 고군분투하시는 선교사님의 그 피땀을 저희가 함께 느낄 수 있었고 함께 동역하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깨닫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